농부딸의 일상 투.
왜요?
아, 이쪽으로.
안 다?
이렇게.
안 다?
아니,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?
안 들어갔어.
안 들어갔어?
어.
목을 <laughs> 따려고
밑에 들어가야 돼?
아!
잠자리채를
어,
만든
그, 그, 그 밑에 있는 거 뭐예요?
거야.
수제
안 보여. 안 들어갔지? 이제 내려가자.
모과 잠자리채입니다.
여기서 다, 여기는 다 땄지?
안에, 안에서 따도 돼, 안에.
응?
안에 박아, 박아지.
굳이 안 익은 모과를 따는 이유는 떨어지면
안에서 땄지? 어.
아예 상해서 버려야 하기 때문에 미리 안 익어도 따고 있습니다.
아, 사다 이게 뭐에서 나는지 이거 다 써먹네. 이게 저거보다 더 좋아, 봐봐. 야, 이거 봐. 이거 얼마나 좋아. 이게 제일 좋은 거야, 이거 지금.
뭐, 뭐가?
응? 어, 이거 봐.
올해 모과 농가, 농사가 잘 되었나 봅니다.
응?
지봉이고?
어, 여기 있대. 이거 따면 돼.
또 딴대요.
이거 먼저 따고. 아까 이거 따라 못 따.
뭐?
날이 이렇게 뜨거운데
나도 따라 그래, 또 떨어지네.
어?
따라 그랬더니 떨어져.
날이 좋으니까 딸 수 있는 거겠죠?
어이구!
비가 와서 이번에 가을에 비가 너무 많이
아까 따라 그랬더니 떨어졌어.
에이,
와가지고 모과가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모과, 이 모과 여사님.
없나 봐? 이제 없나 봐?
어, 다, 다 딴 게?
응. 응. 여기 있다.
네, 다, 다, <laughs>
응?
아, 여기 여러 개잖아. 이게 치다가,
이거, 이거.
네버엔딩이에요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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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툭 치다가, 많어.
이만.
응?
많은 거 이파리가 물파리가 노란 거. 그 바로 위에 또 하나 있어. 알았어요?
응.
하루 종일 운전을 하고 병원 다녀온
그 바로 앞에.
어?
다음에 지금
어, 어. 아까 왜 거기서 올랐을 때 안 걸렸어?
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
나, 어휴. 이거 남겨놓을까? 씨?
네,
응?
남겨놔보아요.
어.
근데 지붕 왜 여러 개 있어?
해가 좋으면 익을 수도 있잖아.
남겨놓을까? 응?
지붕 왜 여러 개 있어?
이거?
안 익었나 봐, 아직.
하, 노하우. 따는 그 스킬이 필요 또 하네요. 아유, 콩짝이 매우 잘 맞죠?
남겨놔, 이거는. 어?
고마해.
응? 뭐? <laughs> 그만해.
음.
응.
아이씨.
그만 좀 하시지. 네버엔딩이에요. 거짓말쟁이.
이렇게 놓고 때 하면 이기면 다.
그만한다더니 그만하긴 뭘 그만해.
저거 될까? 이거
완전 집중해서 하고 계십니다.
아이씨.
저래놓고 또 어깨 아프다고 그러려고.
아우, 됐다. <laughs>
즐거우신가 봅니다. 농부의 딸 일상 브이로그.
아우, 또 모자랄 것 같아.
아, 저 대추도 따야 되는데.
이거.
대추가 올해는 조금 맛이 없어요.
아우, 자기 무슨 타면 되거든.
비가 많이 왔어서 그렇다고 하긴 비가 안 온 여름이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많이 열리긴 했지만 좀 작년보다는 대추가 맛이 없습니다. 대추를 따러 가야겠죠? 너무 귀찮은데. 근데 대추가 익어서 지금 빨갛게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변했어요. 사과대추라고 하나요? 저런 거를? 아무튼 대추를 따러 가야겠습니다.
햇살 까먹.
대추!